너무 추워요. 오늘은 찬이 생카를 가고 있습니다. 한파주의보여가지고 너무 춥습니다. 그래도 열심히 돌아볼게요.
보세요.
네. 너무 귀엽다.
이렇게 잘 섞어서 모든 안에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아직 많이 남아 있거든요. 아직 1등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아직 1등이 많이 있습니다.
아, 제발. 두 개 뽑았네.
두 개 다 이거 하실 거예요? 두 개 다 하시는 거예요?
저 왼쪽에 있는 거 빼주세요.
네.
디테일.
2등!
왼쪽에 있는 거 빼달라 그랬는데 2등이라고요?
왼쪽에 있는 거 4등이었어.
대박. 몇 개 뽑았지?
지금 5개.
5개요.
진짜 잘 뽑으신다, 다들.
제발.
아, 이거 언니가 뽑은 거야, 지금?
예.
아!
2등!
대박. 5등.
아! 2개. 와, 1등, 2등 뽑으셨어. 와.
잘 안 잡힌다, 근데 종이가.
천천히 보세요, 천천히. 천천히.
울지 마, 울지 마.
오!
다 나왔다, 다 나왔다.
우와.
우와.
4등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?
4등만 나오면.
마지막인가요?
6등.
잠깐만요.
드디어 소원을 이뤘어. 이게 너무 뽑고 싶어, 어떡해.
아니, 왜 나한테.
아니, 두 분이 엄청 커요.
5등.
갑자기 침착해졌네.
6등. 아니, 그래도 3등.
5등. 마지막 한 번. 네.
파이팅!
할 수 있다. 아직 1등이 많이 있습니다. 과연?
감사합니다.
5개.
대박. 감사합니다.
자, 이것도 가지고.
아, 고마워.
이것도 가져.
고마워.
다른 거라서 다행이다. 같은 거였으면.
우리 둘 다 작은 인형이 생겼어. 당연히 이카루스 아니겠니? 나도 이카루스.
여행은 이카루스.
다들 이카루스 하니까 나는 하이파이브. 아, 머리, 머리, 머리. 아, 여기 붙어버렸어.
가자.
아.
확대는 안 돼?
확대돼.
I want to love you forever. Even in space. <laughs> 그러면 이제 멀어져야지. 아, 정말. <laughs> 아,
따가워.
콧물 나.
아씨, 아, 갬성 파괴범이네. 진짜 미쳐버리겠네.
콧물 난다고.
아, 더러워 죽겠네 진짜. <laughs> 미쳤냐고.
와, 이거 예쁘다.
너 나이가 있는데. 응.
저게 뭐야?
아, 이거 잘 안 나와.
확대가 잘 안 된다.
아, 아쉽네. 아, 이거 진짜 웃겼는데.
그냥 언니가 손으로 가.
안 돼!
빛을 막아.
빛을 막아봐. 안 돼. 망했어. <laughs>
일어나.
긁으세요.
이거 꺼내?
아니야, 괜찮아.
자, 가보겠습니다.
어딘가 있겠지.
<laughs> 알겠는데요? <laughs> 인어 사진.
난 사실은 몇 개 나왔어? 나 4개.
인어 사진만 아니어도.
나랑 한 방에 다 모여. 나랑 한 방.
어? 트레카. 인어 사진과 트레카입니다.
9. 아, 제발.
간다.
다 달라라.
오, 뭐야, 뭐야.
찌라시 스티커.
아, 지라시.
3월, 9일, 3월, 3월.
걸음! 갖고 싶은 거 나왔다.
갖고 싶은 거 나왔다.
<laughs> 잘 안 나와.
갖고 싶은 거 나왔어.
1, 1, 1, 2, 4, 6.
트레카. 그 다음 마지막 트레카.
캐럿들이랑 바꾸면
크라켄도 나왔으면 됐다.
아, 그러면 절로 가시면 돼요. 이거 줄 아니에요.
괜찮아? 야, 살아있어? 오씨, 일로 와. 가방으로 저렇게 치고 가는 사람 어딨어?
폭행당했어.
<laughs> 폭행당했대.
행운을 팝니다. 키.
아씨, 킹받아.
간다.
어디?
네.
4등. 화내지 마세요.
4등, 4등.
아, 힘들어. G14, 15래. 이거 카페 있던 그거. 뭐 봤니? 안 봤지? 이거.
아, 오, 봤어. 봤어, 봤어. 진짜 봤어.
이거야. 이따 봐.
<laughs> 어떡해.
이렇게 해서 이제 여길 가면 돼. <laughs> 내 허벅지.
아이씨, 내 허벅지 이러네. 아유. 다시 다시 나와. 저 디저트 세트로 디노 볼코코 초코칩 하나 주세요.
9,000원입니다.
네.
먼저 하셔도 되세요.
저 10번.
10개 뽑아서 저 주시면 되세요.
이거랑 이나 사진. 아,
네가 제발 뽑아줬으면 좋겠다.
어떤 거?
스티커. 키링, CD 키링. 하나 더.
다 다르게 뽑으셨는데?
이렇게 뽑기도 힘들겠다.
마지막! 아, 이나 사진.
핀버튼. 아, 이나 사진이었어?
스티커 플래너 핀 버튼 하나? 아, 네. 13번 주세요.
전혀 안 보여.
Sometimes I go to sleep early.